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거산호라는 현대시를 지금 공부하겠습니다. 거산호라는 건요, 예, 거주한다는 거죠, 산에. 그러니까 산속에서 생활하면서 산을 좋아한다. 즉, 예, 산속에서 생활하는 것이 좋다, 즐겁다. 이러한 정서가 예, 직접적으로 나왔다는 거에 좀 주목을 꼭 하셔요. 산은 이제 자연으로 나왔으니까 자연 친화적인 예, 그러한 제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작가는 이제 김관식입니다. 예, 살펴보시고요. 자, 내용으로 갈까요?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늘 한결같고 너그러워요, 이 산이. 그래서 난 좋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푸르고 고요하고 너그럽고 겸허한 이러한 산에 대해서 특히 변화 없는 이런, 음? 이런 불변성, 이거에 대한 것을 지향합니다. 이제 화자가요. 자, 보시죠. 오늘 북창을 열었다. 자, 북창을 열었다라는 시행을 볼 때 산을 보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이죠. 그리고 산을 좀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는 산과 가까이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북창의 기능이 중요한데요. 예, 자연의 공간, 공간, 즉 산을 볼 수 있는 통로이자 산과 속세를 연결하는 매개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자가 바깥 대상과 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집 밖에 있는 산을 바라보고 그에 대한 지향, 지양이 아니라 향이에요. 떠올리게 하는 매개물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화자로 하여금 이 사물, 즉 산이죠. 산의 본질을 탐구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산을 바라보면서 평생 산을 그리며 살겠다는 다짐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북창의 소재의 기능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거리를, 자, 장거리라는 것은 장이 서는 거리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번잡한 속세, 즉 세속적인 삶의 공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등진다. 자, 화자의 태도가 나왔죠. 등을 진다라는 것은 배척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어디를 가까이 한다? 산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자연의 공간이자 지향점이고 이거는 지양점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향하여 만든 뜻은, 의미는 그런 얘기인데요. 화자의 의미가 지금 나왔죠. 왜 산을 가까이 하고 이 세속의 공간을 등지는지. 화자의 모습에서 이제 혼탁한 인간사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지향이 드러나는 거고요. 자연 친화의 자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장거리는 이제 산과 대비되는 속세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혼탁한 인간사의 공간이 되는 것이죠. 산을 향하여 앉는 화자의 이 행동은 장거리로부터 어때요? 벗어나고자 하는 지향점을 드러내는 겁니다.
사람은, 자, 사람, 즉 가변성을 가진 거죠. 그렇죠? 맨날 변해 쌓지만, 그렇죠? 사람은 항상 변한다라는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담겨 있고요. 태고, 아득한 옛날, 우리 천고, 우리 광야에 나오는 단어죠. 천고. 이 아주 오, 아득한 옛날로부터 푸르러온 이 산이 아니더냐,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산의 의미는 불변성, 영원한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람과 산이 서로 대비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자, 산을 좋아하는 이유가 지금 제시되어 있고요. 대조가 나왔죠. 또 산이 지닌 불변성을 시각적 이미지로 예, 드러냈습니다. 또 의문형 문장을 통해서 산의 변화하는 모습에서 떠올린 화자의 깨달음이 부각됐다. 이건 이제 잘못된 답입니다. 그래서 오엑스를 정확하게 구분하셔서 보시도록 하고요. 예, 의문문으로 쓴 건 맞습니다만 이 불변하는 산의 모습이 부각되고 있는 것입니다. 화자의 깨달음이 부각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시험 보실 때. 또 사람과 산의 상반된 속성을 대비했죠. 그래서 북창을 열었죠. 그래서 산을 향했죠. 그 이유를 제시한 겁니다. 여기서. 네, 아셨죠? 예. 자, 고요하고 너그러워. 그죠? 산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수한다. 오래 산다는 얘기예요. 수는. 영원하다 이거 영원하다. 거기다가 보석, 보석을 갖고도 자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산이. 그래서 겸허하다 이거 겸허하다. 겸손하다 이 말이에요. 겸손하다. 그래서 마치 이 의인화를 해서 사람의 인격에 지금 친숙하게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요. 산의 장점을 좀 들어가지고 산을 좋아하는 이유를 쭉 제시했어요. 그리고 의인법, 예찬적인 태도. 그리고 화자가 산을 바라보면서 이제 고요함, 너그러움 이런 덕목들, 인간이 갖춰야 될 덕목들 있죠. 이걸 떠올리는 것에서 어떤 우리 한국 문학의 전통적인 자연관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걸 계승한 거예요, 우리. 자, 그 다음에 산의 인격적 속성을 부여했죠. 그리고 너그럽고 자랑하지 않고 겸허한 이 산의 특징을 나열했습니다. 그래서 산의 장점을 열거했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 복이 상징하는 건요, 산에 있는 꽃, 나무, 바위 이런 것 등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연입니다. 산을 사랑하고 배운다. 즉 자연은 화자를 일깨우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산의 덕성과 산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마음이 본시 산을 사랑한다. 산에 대해 화자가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다는 얘기고요. 평생 산을 보고 산을 배우네. 그러니까 배움의 대상이죠. 교훈적인 대상으로 산을 바라보고 있고요. 산이 화자에게 깨우침을 주고 또 자연의 섭리와 가치를 배울 수 있게 해주는 존재라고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에 대한 화자의 애정이 담겨 있고요. 친밀감이 드러나 있습니다. 또 마음이 본래 산을 사랑해서 평생 산을 보고 배우고자 하는 화자의 의도가 잘 드러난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연입니다. 세 번째 연. 산에서 살다가 산에 가 묻히고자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고향인 이 산, 그리고 산, 삶과 죽음을 아우르는 이 장소로서의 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화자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산의 곁에 있을 것이니까 산에 머무는 한 이승과 저승이라는 이질적인 이 세계도 서로 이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내용이에요. 자, 그 품 안에서, 자, 품 안에서, 산 품 안이라는 거니까 그래서 태어나고 자랐다 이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또 묻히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산은 자연의 순리가 구현된 장소라는 거고요. 시작과 끝이 되는 장소이자 영원한 안식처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자는 자신의 삶과 죽음에 관해 깊은 사색을 하면서 평생 산을, 그렇죠? 산을 보고 배우며 살다가 거기서 묻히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을 어때요? 자연의 순리로 받아들이면서 담담한 태도로 여기고 있죠. 또 산과 함께 삶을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제 안에서 자라고 묻힌다, 뭐 이런 표현을 써서 잘 드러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보실까요? 예, 두 번째 페이지에 가시면, 자, 내 이승의 낮과 저승의 밤에, 그러니까 이제 살아도 죽어도 산에서 결코 떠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라이, 자, 아라이라는 것은요, 산이나 큰 바위가 막 치솟아 높이 험하게 아슬아슬하게 치솟은 모양을 얘기합니다. 아라이. 뻗쳐 있어 다리 놓은 산. 그 산이 다리를 놓았다는 거에 주목을 하시면, 화자가 이승의 삶에서 도달할 수 없는 산에 대한 깊은 애착이 들어왔다. 도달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승의 낮과 저승의 밤을 다리 놓은 것으로 묘사됐죠. 산에. 그러니까 산에 자신의 삶과 죽음을 아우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화자의 생각이 담겨 있고요. 세 번째, 이승을 낮에 저승을 밤에 비유해서 이승에서와 달리 그랬어요. 달리가 틀린 겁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산이 화자에게 안식처가 될 수 없냐? 그것도 아닌 거죠. 그렇죠? 예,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산과 화자의 관련성을 그 품 안에서 자라나 거기에 가 묻힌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산을 매개로 해서 화자의 삶과 죽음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단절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또 다섯 번째, 이승과 저승의 구분 없이 화자가 산을 영원한 안식처로 인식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 산에 머무는 것을 좋아하는 정도를 뛰어넘어서요, 산이 자신의 삶과 죽음을 매개하는, 또 연결짓는 이 매개체로서의 의미를 제시하는 겁니다. 또 일곱 번째, 화자는 산을 평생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삶의 근원임을 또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정리를 잘 하시고요. 여덟 번째, 사후 죽어서도 미지의 영역이지만 평생 살아가던 산에서 묻힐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나름대로 마음의 위안을 얻고 있는 그런 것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주 그냥 굉장히 정밀하게 지금 제가 분석을 했거든요. 여러분께서도 예, 짧고 시, 평이한 시인 것 같습니다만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면은 예, 어렵습니다. 여러분 학교 시험 문제 특히 내신에서 함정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좀 세심하게 더 하는 거니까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삶을, 산을 간절히 그리워한다는 거죠. 산의 정기를 그리며 산다는 거거든요. 내 품이 내 고향이다. 산의 품이 내 고향이다. 이 고향의 의미는요, 삶의 근원이라는 의미고요. 산에서의 삶을 간절히 바란다는 의미에서의 고향입니다. 자, 그립다라는 직접적인 정서가 드러났죠. 그래서 영탄법, 돈호법, 의인법이 쓰인 겁니다. 미역취, 미역취는 이제 돼지나무, 돼지나물이라고도 하는데요. 풀 이름입니다. 한 이파리, 이파리 시각적이죠. 산끝한 산 내음새, 냄새, 후각이죠. 그러니까 시각과 후각이 결합이 된 겁니다. 이 복합감각입니다. 공감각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양한 심상이 결합돼서 산을 그리워하는 화자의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그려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린다. 자, 이 표현은 이제 중요한데, 예, 이건 역설적인 표현이 담겨 있죠. 그래서 친화의 대상인 산에 대한 강한 그리움을 좀 제시하고 있고요. 역설법이고 자연에 동화되고 싶어하는 화자의 태도를 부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꿈 같은 산 정기를 그리며 산다. 꿈 같다는 얘기는요, 너무나 만족스럽고 기쁘고 행복하다라는 이러한 정서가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산정기, 정기라는 것은 천지만물을 생성하는 근원이 되는 기운이 산정기입니다. 산의 그런 정기를 내가 그리워하면서 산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서가 드러났습니다. 자, 그래서 역설법, 역설법을 통해서 자연 속의 삶을 간절히 원하는 화자의 태도를 우리가 잘 드러냈고요. 자연과 함께 사는 삶, 물화일체, 자연친화, 자연동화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또 자연 속에서 살기를 원할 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산의 기운, 산의 덕목을 배우고 닮아가기를 원하는 화자의 태도가 잘 제시되어 있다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고, 가난과 이 실제 이 시인이 가난과 병고에 시달렸습니다. 불구하고도 이러한 숭고한 가치를 추구하려던 시인의 정신적 경지가 잘 드러난 겁니다. 또 산은 삶의 기반이 되면서 동시에 지향세계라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정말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윗글에서 추리한 산의 의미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바람직한 덕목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정리된데 식구 그대로 적어놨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 가치를 발견하고 동화되는 공간입니다. 그렇죠? 평생 보고 산을 배운다, 그리며 산다 이런 거. 또 삶과 죽음을 내포한 근원적 공간이죠. 저석 나오는 거, 또 다리 놓는 거, 또 그리운 산 이런 것들이요. 또 현실적이면서 동시에 지향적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산을 보고 있는데 산을 배우네라는 걸 통해서, 그렇죠? 또 묻힌다라든가 그린다든가 또 정기를 그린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또 현실의 갈등과 대립이 해소되는 공간이다 그러면 이제 틀렸습니다. 여러분. 해소되는 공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에서 화자는, 화자는 장거리 상징되는 세속적 현실을 등지고 산을 지향했죠. 그것은 이제 갈등과 대립에서 비롯된 것으로 짐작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해소됐다는 말은 예, 찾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핵심 정리로 가시겠습니다. 자유시 서정시고요. 산에 기거하며 산을 닮고자 하는 삶, 또 산을 본받고 산과 동화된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또 산이 진 덕성과 산에 대한 그리움이 제시돼 있고요. 출전은 이제 거산호 이라는 시집, 다시 광야에 실린 작품입니다. 그래서 일, 이가 있습니다. 연작시예요. 또 상징적이고요. 의지적, 자연친화적, 관조적입니다. 화자가 산에 대한 태도는 관조적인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산을. 또 예찬적인 어조로 삶에 대한 교훈을 제시한다까지 정리를 해주시고요. 삼 페이지 추가로 이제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표현상 특징인데요. 자, 속세와 자연의 대비가 뚜렷합니다. 그래서 이 장거리 산, 그쵸? 이런 거. 또 역설적 표현 공부하셨죠? 그래서 산에 기거하면서 산을 닮아가는 삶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표현한 겁니다. 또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해서 대상에 대한 화자의 태도를 암시하는데요. 고요하고 너그럽다, 겸허하다, 이런 것들, 예찬적인 태도도 드러나 있습니다. 또 역설적 표현을 통해서 이상향에 대한 의식을 드러냅니다. 이 산이죠, 산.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린다, 이런 거. 또 산에 대한 묘사를 통해서 바람직한 삶의 자세에 대한 시인의 생각, 또 삶과 죽음에 대한 통찰, 또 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준다는 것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또 화자는 변함없이 이제 푸름을 간직한 이 산을 인간과 대비했죠. 그래서 산의 모습에서 교훈적 덕목도를 떠올렸습니다. 또 산은 자신의 삶과 죽음을 아우르고 있죠. 그리고 맑고 깨끗한 산의 모습에서, 즉 산의 정기죠. 동화되어 살고자 하는 소망을 드러냈습니다. 또 산의 모습에서 속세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공간, 또 본받아야 할 대상, 이게 바로 전통적인 동양적 자연관이 투영된 겁니다. 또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했어요. 그래서 인상적으로 묘사했는데 시각과 후각이 특히 그렇습니다. 또 선경후정 방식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낚이시면 안 돼요. 우리 이 시는 선경후정 방식이 아니라는 거 예, 확인해 주시고요. 또 화자는 세상에 대한 어떻습니까? 부정적 인식으로 속세와 단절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유사한 한시 최치원의 제가야 산 독서당이라는 시가 있거든요. 예, 그 시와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특정한 대상의 모습을 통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자세가 드러나요. 그러니까 화자는 산을 통해서 산의 덕을 배우죠. 또 문명에 물들지 않고 자연에 동화되는 이런 삶을 지향합니다. 자, 시어의 상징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장거리는 이제 세속적인 공간이고요. 반대, 대비되는 단어는 산입니다. 자연의 공간이에요. 북창 중요하다 그랬죠? 세속적 공간에 속해 있는 화자를 산과 연결하는 매개체이고, 창을 연다는 이 행위 자체가 뭡니까? 산을 바라보고 가까이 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어의 상징적 의미까지 챙기셔야 되고요. 한국 문학의 이제 자연 친화적 특질, 이제 심화학습으로 가면요. 이 시에서는요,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도피처로서의 자연을 그리는 것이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한국 문학에서 청산별곡 같은 경우, 그렇죠? 또 자연의 아름다움과 자연과 벗하는 즐거움, 그렇죠? 예, 이런 거. 자연 친화적인 자세. 또 인간으로서 추구해야 될 덕목을 자연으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거, 이런 경우, 그렇죠? 뭐 도산시비곡 같은 경우도 있죠.
윤선도의 오호가 같은 거. 또 대표적인 자연 친화적인 문학 작품에는 청산별곡, 어부사시사, 상춘곡 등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문학의 이제 자연 친화적인 자세가 주로 담겨 있는 것이 한국 문학의 전통적인 특질이다라는 개념에서 이제 심화학습으로 확장해서 이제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추가로 이제 더 드리는 팁입니다. 윤선도의 만흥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문학의 특성을 좀 더 세세히 세밀하게 좀 이해를 하시라는 거죠. 예, 윤선도 뭐 두말하면 잔소리에 아주 그 중요한 작가, 작가입니다. 이 여기서도 이제 만흥이라는 시도요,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고요. 이런 고시와 현대시를 한번 비교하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만흥이라는 시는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도 웃음도 아니하여도 못내 좋다. 누가요? 예, 산입니다. 산. 자, 그래서 연시조인데요. 역수 중에 삼수가 이제 중요해서 삼수를 이제 언급을 했고요. 주제는 자연에 붙여 사는 즐거움입니다. 이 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태도가 잘 드러나 있고요. 화자는 술잔을 들고 산을 바라보는 기쁨이 그리워하던 님을 만난 기쁨보다 훨씬 더 크다. 이 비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 세계보다는 자연 세계가 더 가치 있다는 태도를 드러내는 시입니다. 그래서 이 시 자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뭐 연정가로 잘못 해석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두 시에서 나타난 화자의 공통적인 행동. 우리 그 지금 배운 거산호와 이 만흥의 공통적인 행동과 의미를 보는 거예요. 예, 산을 바라보는 자체가 좀 공통적이죠. 그렇죠? 예, 먼 산을 바라본다는 거. 또 행동에 담긴 의미는 뭡니까? 자연 속에서 삶을 지향한다는 거예요. 산으로 대표되는 자연의 덕목을 담고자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두 시의 화자가 공통적으로 인식하는 산의 덕성은 뭡니까? 예, 만흥과 예, 거산호의 공통점, 고요한 겁니다. 고요하다. 말씀도 웃음도 아니한다라는 걸 통해서 고요함. 무슨 여, 예, 우리 거산호에서는 여러 가지 덕성이 나옵니다만 그 중에 고요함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찾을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그 굉장히 학생들이 볼 때 거산호가 쉽다라고 여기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면요, 예, 뭐든 어렵고요. 시험화 된다는 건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시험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겸손하게 거산호는 산처럼 겸허하게 받아들이셔서 꼼꼼한 연습을 통해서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